좋은신문TV입니다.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혼자 살.
이진영 이사님, 이광우 이사님, 송태근 이사님, 이규현 이사님, 예, <laughs> 장창수 이사님, 강재식 이사님, 심치혁 이사님, 김희경 이사님,
예. 예. 예.
네.
정수경 이사님, 방성일 이사님,
네.
예.
정명호 이사님, 백창현 감사님, 예, 이사 13분, 감사 백 감사님 한 분 참석하셨습니다.
네. 네.
예. 그러면 우리 25년 제3차 학교법인 이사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전회의록, 예, 우리 서기 목사님, 중요한 부분만 한번.
예, 네. 전 회의록은 그 유인물 4페이지에 주요 사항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4페이지의 두 번째 사항, 개방이사에 대하여서는 총회와 대학평의회에 최종 2025년 1월 31일 기한 제시하여 다시 추천 요청하며 기한 재차 도과 시 관할청인 교육부에 추천 요청하기로 김기철 이사님 동의하고 정명호 이사님 제청 후에 1, 2에 대해서 이사회 다른 의견 없이 만장일치로 의결한 것이 주요 사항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법인 보고 때 말씀드리겠지만 1월 31일에 개방이사 명단 8인 명단이 이사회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우리가 오늘 임원 보선과 관련해서 중요한 결정들을 지난 이사회에서 했지 않습니까?
네.
그거는 약간 요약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 7번의 제일 앞부분에 나와 있는 거, 그 전회의록 확인 및 회순 채택에
네.
그 원격 영상 참여 시 투표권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거 한 번만 더 리마인드를 해주시면 우리가 오늘 회의를 진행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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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료로서 정확하게 나온 것은 심의자료 5번의 심의자료에 지금 그게 나와 있는 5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임원 선임에 대해서는 심의자료 그 5페이지에 보면 임원 선임에 대해서 투표 방식을 지난 1월 7일 이사회에서 논의했는데 원격 영상 참여 시 투표권을 인정하는 것으로 첫 번째 결의를 하였고요. 두 번째로는 심의하여 후보 개별 투표를 해서 8인 이상 찬성 득표 시 선임하는 것으로 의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현 이사 본인이 대상일 경우에는 제척 사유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석하는 것으로, 그리고 네 번째 보면 2배수 제출된 경우에 정수로 4인이 선출되면 다시 투표가 없겠지만 8인 이상 찬성 투표자가 4명 초과 시 1위부터 4위에 대한 투표를 하는데 이때는 한 분이 4명 그 대상자를 놓고 4표씩 투표를 한 상황에서 1위부터 4위까지가 이제 선임이 되는 것으로 지난번 정했고요. 8인 그 미달 시, 그러니까 4명이 미달되지 않을 경우에는 부족한 인원만큼을 안 된 분들에 한해서 순위를 정하고 그분들을 다시 재투표해서 8인 이상 득표를 하면 선임, 그리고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선임이 안 되는 것으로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 디귿번에 있어서 동수, 마지막 동수일 경우에는 그분들에 한해서 재투표해서 해소될 때까지 해서 선임하는 것으로 지난번 그렇게 정했습니다.
아, 잠깐.
네.
<clears throat> 두 번째 제가 이해를 잘 못했는데 전에 내가 들었던 거랑 좀 다른 것 같아갖고 그러니까는 8명 예를 들어 개방이사를 예를 들어서 8명 중에 4명이 안 됐을 경우 뭐 2명만 된다거나 그러면 나머지 6명을 놓고 다시 투표를 한다는 건가요?
예, 예. 맞습니다.
그게 아니고
그래서 1차만, 그러니까
1차만.
그 밑에 보시면
그 밑에 예.
예, 그러니까 조금 예,
다시 설명을 해드리면요. 쉽게 설명해드리면 8명 중에서 2분이 되셨어요. 그럼 2분이 안 되잖아요. 2분이 안 됐을 경우에는 2분이 된 상황에서 6분이 안 됐는데 이 6분에서 1등부터 2등까지 4명이니까 순위 투표를 해서 1, 2등을 정하고 그분들에 대해서 개별 투표를 해서 8인이 되어지면 선임이 되고 8인이 안 되면은 선임이 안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그게 조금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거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아, 예. 지금 정리하면 이게 맞습니다. 이게 맞고 그 투표는 1차에 한해서만 재투표합니다.
그런
예, 그거 한 번만 더.
예.
그 이제 그 밑에 보시면 우리가
한 번만 더
네.
지난 그 회의록 그 밑에 보시면 그 이제 부족 인원 우리가 지난번에 할 때는 3명이 확정되고 1명이 부족할 때 부족 인원을 1명을 놓고 투표할 건지 2배수인 2명을 놓고 투표할 건지에 대해서 질의했을 때, 제가 질의했거든요.
네. 예. 예.
그때 이제 2배수가 아닌 부족 인원 하나만 올려놓고 1회에 한해서만 한 번 더 8표를 더.
한 명. 맞습니다.
근데 아까 얘기한 거랑 조금 다른 설명이 달랐어요.
그러니까 예,
제가 그럼 아마 실수했던 것 같아요.
예, 예.
다시 설명해 주시죠.
네.
아까 얘기 설명해 주시죠.
그러니까 부족 인원의 배수가 아니라 부족 인원만큼만 순위 투표를 해서 그
아, 순위표를 다시 한다고요?
순위 투표를 하는 게 아니고 먼저 한 투표에 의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8분 중에서 투표를 했는데 2분만 되고 3분만 되고 한 분이 미달됐을 때 그 떨어져 있는 5분 중에서 최다 득표자 한 분만 올려서 투표를 하는 게 그것도 1회만 투표하기로 했던 게 우리가 지난번에 결의 사항이에요.
네.
예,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지금 다른
현재 회의록상 저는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
그렇죠.
회의록상.
그렇게
그래서 아까 설명은 그거랑 좀 다른데.
네네네. 예, 회의록상.
회의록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부족한 인원을 투표 대상으로 삼는 투표는 없이 예, 기존 투표 득표수에서 유효한 인원만 대상으로 올려놓고 하는 거.
없고, 예. 예.
근데 다시 한번 우리 서기 이사님이 서기 이사님 이름
그러니까 배수가 아니고
저 과장님께서 정리해서 한번
입으로
예, 우리 과장님
말씀해 주세요.
예, 다 맞는 말씀 해주셨고요.
예.
혼선 있는 부분은 순위 재투표라는 표현만 그 재투표가 없는 것으로만 해주시면 되는 것으로 됩니다.
예.
지금의 그 부분도 순위 투표 없으신 거고요.
자, 그러면
그렇죠.
예.
예, 동수가 있을 때만 순위 투표를 하는 거죠.
예.
예,
그럼 8표 못 받으면 그냥 탈락.
예. 그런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그 똑같은 얘기일 수 있는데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냐면 예를 들어 두 분이 되고 네 명 중에 두 분이 안 됐어요. 그러면 그 개방이사를 말씀하는 거죠.
지금 개방이사 말씀하시는 거죠?
그 개방이사고 지금 총회 추천도 마찬가지고 이사회 추천도 6명 중에 4분이 돼야 되는데 어떤 경우에라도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 부족할 수 있는데 그 부족할 때에 투표하는 것을 다득표라고 했을 때 다득표라고 하는데 그 다득표가 명확하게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개별로 투표를 하기 때문에 이분이 예를 들어서 탈락한 분이 6표를 받은 분이 똑같이 두 분이 될 수도 있고 세 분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 구상하고 한 것은 안 된 분들에 한해서 그 순위 투표를 해가지고 그렇죠.
이제 동표일 경우를 지금 우리가 상정 못했으니 이거 결정하자.
예, 예, 예,
그 동표일 때는 우리 지금 서기 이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위 투표를 다시 해서 한 명이 모자라거나 두 명이 모자랄 때 1등 혹은 1, 2등을 올리면 되니까, 그죠?
네.
요 원칙 자체는 내가 볼 때
그겁니까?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8표를 못 얻고 한 명이 모자랐는데 두 명이 7표였다라고 할 때 한 사람 한 사람을 놓고 8표를 얻도록 투표를 하는 겁니까? 아니면 두 사람을 놓고서 순위 투표를 하는 겁니까?
원래 우리가 지난번 정했을 때는 정수에 해당하는 사람을 순위를 정해서 그 정수에 해당하는 사람에 대해서 가부 투표를 물어가지고
거기서 말했던 건 그거 아니었던가요? 제가 다시 질문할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제가 중간에 나가갖고 지금 잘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자, 죄송하고, 제가 이제 오늘까지만 죄송하고 이제 안 올 거니까. <laughs> 자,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8명을 놓고 투표를 하는데 한 사람 한 사람. 근데 지금 8명 중에 6명이 통과를 했다 그런다면은 6명을 놓고서 이제 해야 되겠죠.
맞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2명만 된다고 한다면은 나머지 2명을 위해서 이제 안 된 사람 중에 투표를 하는데 그 투표 숫자가 동수일 경우, 그럴 경우에는 순위 투표를 한다는 건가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제가 다시 안 된 숫자가 득표 차이가 있으면 순위대로 그 정수만큼 들어와서 후보가 되고 동수라 혹여라도 한 명은 되고 한 명은 안 되어야 되는 동수라고 할 경우에는 후보자가 되기 위한 투표를 확정을 하셔야 되는 거죠.
네, 설명. 정하고. 네.
그 투표는 하고 그 다음에 후보자가 되는 투표 이후에 그분을 놓고 다시 투표를 해서 이제 확정, 8표 이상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결정하는 것으로 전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8번. 예.
저는 지금 저 말씀에는 이해가 됐는데 우리 유 목사님이 이야기한 거는 아까 처음에 이해가 안 돼갖고 이걸 서기 입으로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해주고 시작을 합시다.
네.
예.
저는 지난번 결의사항이 부족할 때도 순위투표를 하는 것이 지난번 결의사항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투표를 하고 나서 다른 분들에 대해서 투표에 대한 부분이 의사가 달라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8명 중에 그 두 분이 되고 두 분이 안 됐을 경우에 누구를 투표하느냐는 이 중에서 선택을 해서 신임을 물을 그 가부를 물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은 6명을 놓고 1, 2위를 정해서 해야 되지, 개별적으로 이분이 7표 받고 6표 받았다고 그대로 받는 것은 저는 표심의 왜곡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거는 지난번 우리 정명호 이사님이 얘기한 게 지난번에 결정사항이었으면 요건 결정사항을 바꾸는 거예요.
아닙니다. 저 지난번에
바꾸는 거라면 다시 결의해야 되고, 아니 다시 결의하면 돼요.
네.
제 생각에는 우리 정명호 이사님의 의견이 지금 이제 요
제 이해가. 예.
회의록상. <laughs>
회의록상으로 정확하고 제가 기억하고 있는 것도 그런, 예.
회의록상에, 예. 나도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는데 달라.
그래서 우리 이사님이 괜찮으시면 잘 좀 양보해 주셔서 왜냐하면 예,
네. 예, 만약에 지금 순위가 정해진다면 오늘 우리가 확인하는 그런 자리니까요.
예, 예.
여기서 확인해서 그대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걸 좀 클리어하게 우리 이제 서기 목사님은 이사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어쨌거나 한 사람이 4명한테 투표할 수 있으니까, 그죠? 4명에게 다 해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4명에게 우리가 투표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아, 네 명에게 투표한다고요?
예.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씩 지금
개방이사.
예, 전체
하는 거지 않습니까?
개방이사
8명을
예, 예.
8명을 투표할 때 이제 4명이 정수니까 4표까지는 행사할 수 있다.
예.
근데 이제 뭐 2표 하든 3표 하든 그거는 이제 이사님 재량이에요.
요거 이제 제가 혼돈하게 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요것도 이제 시간을 세이브하기 위해서 한번 의견을 여쭤보려고 하던 건데 그냥 먼저 나와버렸는데요. 어쨌거나 요 지금 안건 자체는 우리가 지난번에 할 때는 each by each로 다 묻되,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묻되, 그 사람 중에서 8표 이상을 얻은 사람이 우리가 원하는 4사람 혹은 3사람을 뽑게 되면 그건 자동적으로 문제가 없이 통과가 됐는데, 안 됐을 때 아까 이제 여기 이사 회의록에 보면 3명밖에 안 되고 1명이 안 됐을 때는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다득표자, 그 떨어진 5분 중에 다득표자 한 사람만 올려서 그 사람을 다시 투표하는 게 요 지금 회의록상으로는 정확한 것 같고요. 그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렇게 지금 우리가 투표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요 지금 회의록상으로 정확하게 그렇게 또 다른 결의 없이.
예, 질문이 그러면은 만약에 개방이사 8인을 하는데 세 분이 8표가 넘었고 한 분이 7분이면, 한 분이 7분이면 그리고 나머지는 6분, 6표 이렇게 된다.
예.
그러면 이 7표인 한 분에 대해서 다시 그냥 한다는 거죠?
예.
8표가 나오는지 안
한 번만.
네.
나오는지
네.
예. 한 번만 더 하는 겁니다.
이해했습니다. 근데 저희가 개방이사 8명에 대해서 할 때 이사가 4명한테만 찬성을 해야 되나요?
이제 그거 이제 그것과 관련해서 한 번만 제가 좀 제안해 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지난번에 each by each로 하기로 했었는데
그건 지난번에 어쨌든 회의에서는 결의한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렇게 하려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이사장님 지금 그 얘기는 아니고요.
어,
그 말씀은 좀 이따 말씀하실 부분이고, 우리 정순영 이사님 말씀하시는 거는 각 후보의 찬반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각 후보 8분에 대해서 전부 다 찬성할 수도 있고 8분에 대해서
그렇죠. 네.
전부
전부 다 반대할 수도 있습니다.
네.
다는 안 되죠. 정원이 4명인데
예.
아니, 아니.
8명을 다 좋다고
아니, 할 수 있죠.
저게 맞죠.
기표할 수는 없죠.
왜냐하면 구도상에 이게 맞습니다.
저게 맞고.
왜냐하면
Each by each로 하니까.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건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예.
한꺼번에 하면
예.
한 번에 그리고 나서 정하는 것은 지난번에 얘기한 것은 만약에 8표를 받은 분이 4명 이상이면 그 4분 가운데서 우리가 순위 투표를 해서 1등부터 4등까지를 이사로 선임하게
되니까. 이상이면
아니, 순위 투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지난번 구조를 짰.
그냥 숫자 많이 받은 쪽으로 자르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지난번 결의가 그분들에 대해서 투표를 해서 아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때는 한 그때는 한 분이 네 분까지를 투표를 할 수 있어요.
목사님 죄송합니다. 말씀 중에
예.
네.
여기,
회의록 제가 그 자체를 보면 8인 이상 찬성 득표자가 초과될 때
예.
네.
1에서 4위를 선임하기로 했기 때문에 재투표가 없는 것이 아닌가
맞습니다.
예.
싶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제 말이.
예, 예, 그죠?
예.
예.
요 이제 회의록상으로는
예를 들어 5명, 6명이
그래도 경우의 수는 발생을 하는데 마지막에 동점이면 어떻게 해요?
예, 동점이면 그때는 투표를 해야 되겠죠.
그때는 투표를 해야 되죠.
예. 하여튼 모든 동점이 나와서 애매할 경우에는
여기 일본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지금 8표
투표하는 게 전제가 돼야 되겠죠.
지금 자꾸 지금 이거 다룰 때 이것도 하니까 복잡한데, 일단 초과가 됐을 때는 1등부터 4등으로 잘라지면 자르고, 그래서 또 재투표를 하는 게 아니고,
네.
아니고, 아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만약에 4등과 5등 혹은 2등, 3등, 4등이, 3등, 4등, 5등이 동수일 경우에는 놓고 그 세 사람, 두 사람만 놓고 한 명 혹은 두 명을 뽑아서 재투표를 해서 뽑는 거니까, 그죠?
동수일 경우에 투표하죠.
근데 지금
자연스럽게 순위가 갈리면 그건 재투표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는 거죠.
개방이사는 사실 저기 걱정이 별로 안 되는데 지금
오늘 우리 총장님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잠시 있어가지고
8명에서 6명을 뽑을 때가 문제예요. 그때는 8표 받는 사람이 6명이 넘을 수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이 지금 인원이 우리가 지금 13명이잖아요. 13명이, 지금 이규현 이사님까지 13명이잖아요.
예.
그러면은 6표를 찍을 경우에 8표 이상 되는 사람이 6명 넘게 나올 수 있다고.
6명 넘으면 그 중에서 1등에서 4등까지
다득표 순으로.
그러니까 그거
다득표자로 하는
예.
얘기해놔요.
거예요. 네.
왜냐하면 우리가 8표가 가결표이기 때문에 그 마지막에 예를 들어서 9표 받은 사람이 2명이 나와가지고 그 사람을 놓고 떨어뜨리는 투표를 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정했어요. 다득표자로 하기로. 네.
그렇죠. 예.
그것도 지금 경우의 수 중에 하나야.
그러니까 동수가 나올 경우에가 문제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다 이해가 됐는데 우리 이사장님이 중간에 이제 한 사람 한 사람이 아니라 개방이사를 네 표만 행사한다.
예.
이런 표현을 잠깐 쓰셨는데 그거 무슨 의도인가요?
예. 그 이제 원래 우리가 지난번에 모였을 때 우리의 결의사항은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가 혹은 부로 표시를 해서 투표를 하기로 했는데, 그렇게 하려니까 너무 지금 시간이 많이 걸리는.
예, 예, 예. 아, 그래도 그렇게 해야죠.
아니, 맞는 말씀이고요.
그래서 섹션별로 연임하시는 분,
지금 이사장님 말씀하시는 거는 그 말씀이에요. 우리가 한 표 한 표를 개별적으로 투표하면 여기 기표소에 들어와서 25번을 기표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고 예를 들어서 연임하시는 세 분에 대해서 우리가 심의하고 한번 투표하고 그 다음에 이사회 추천에서 6분에 대해서 심의한 다음에 6분에 대해서 일괄적으로 투표 6번 하고 그 다음에 개방이사 해서 한 번에 투표 한 번 하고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지 말고 지금 그룹이 4그룹이니까 투표를 기표소에는 4번만 들어가자는 말씀이에요. 이사장님 그 말씀.
그래서 시간을 좀 세이브를 할 수
예.
아니 그게 아니고 이사장님 말씀하신 거는 개방이사 후보자 할 때 들어갈 때 8개를 못 찍고 제가 만약에 개방이사 후보자 8명이 다 좋아요.
있도록.
그러면 8번을 찍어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4개만 찍어라고 얘기하신 거 아닌가요?
그건 여러분들이 결정할 수 있어요.
정수빈 이사님 지난번 우리 회의 결과이고요.
아니 이사장님 말씀하셨어요.
지금 말씀하신 제한된
8표 다 찍어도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그러니까는 투표로 들어가는 것만 4번이라는 거죠?
네네.
우리가 결의하기 나름이니까 그죠?
네.
섹션별로 지금 이제 총 섹션이 4개로 나뉘어져 있잖아요.
수학 전공하신 분.
아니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저기 맞는 것 같습니다. 뭐냐면은 시간을 세이브하기 위해서 그룹별로 하는데 그룹이 예를 들면 3명이 있다 그러면 3명에 다 찍을 수도 있고 마음에 안 들면 2명만 찍을 수 있고
예.
맞습니다.
8명이 그룹의 대상에 들어갔다.
예.
그럼 8명 다 찍을 수도 있고 마음에 안 들면 3명만 찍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8명인데 4명만 찍어라 이건 아니고요.
네.
일단 그건 자유입니다. 8명까지 다 찍을 수 그게 이제 취지에 맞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예.
네, 그러니까 그거는 그렇게 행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난번 결의도 살리고 시간도 좀 세이브할 수 있으니까 그죠?
그게 취지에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나만 결정하고 했으면 좋겠는데요. 예를 들어서 원하는 사람에게만 공표를 할 건지 원하지 않는 사람에게 꼽표도 할 건지 그것만 결의하면 좀
원하는 사람한테 동그라미.
네.
그게
그거 하나만 원하는 사람에게 동그라미로 표시하는
네. 예.
동그라미만.
지금 투표지가 25장이 마련되어 있는데 후보자 이름 그 밑에 찬성 반대. 그래서 찬성이면 찬성에다가 도장 찍으시고 반대면 반대 도장 찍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반대도 도장 찍어야 돼요.
예.
아, 그럼 반대도 도장을 찍어야
아니 아닙니다. 찬성에다가 도장 찍으시면 됩니다.
네.
하나만 찍으시면 돼요. 양쪽 편에 가부에 한 군데만 도장 찍으시면 됩니다.
네.
이거
무슨
아니 그러니까 반대에도 도장을 찍어야 된다는 이야기.
아닙니다.
아니.
아무것도 안 찍었다는 얘기는 반대라는
반대하는 경우에.
그렇죠.
뜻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안 찍히면 반대로.
네.
안 찍히면 반대로.
안 찍히면 반대로 하고 찬성은 찬성에 투표하는 걸로.
원하는 사람에 대한 도장만 찍을 수 있으니까 A라는 사람은 예를 들어서 개방이사에 8명이다. 난 이 중에 3명만 마음에 들어. 그래서 3명만 찍고.
그렇죠. 그렇죠.
아, 난 보니까 5명이 마음에 들어. 이러면 5개 찍고.
그렇죠.
맞습니다. 예.
아, 난 한 사람밖에 쓸 데가 없네. 이러면 한 사람 찍고 이렇게 그냥 표 행사는 자유롭게 본인의 의사에 따라서 자유롭게 하고 나오면 된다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건 그렇게
말씀이죠. 그러니까 모든 섹션을 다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렇죠. 네,
예, 요거 잠시만 우리 강 이사님 발언하시기 전에 요거 잘 정리되셨죠?
네.
예, 좋습니다. 예, 강 이사님.
우리 법인에서 개방이사 추천위원으로 저와 우리 이진영 이사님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총회에서 세 사람이 와서 저희들이 이제 모여야 되는데 학교에 평의회가 소집 권한이 있었는데 평의회가 소집을 못 해주겠다고 몇 번이나 해서 그 내용을 알아보니까 추천된 이사들에 대한 소문이 이미 많이 나 있었고, 근데 그게 정확한 소문은 아니었어요. 명단이 소문이 나 있어갖고 그러면은 학교에서 그걸 갖다가 못 받아들이겠다. 그래갖고 이제 마지막에 일단 저희들끼리 5명이 모여서 추천위원회가 모였고 제가 위원장을 하기로 하고 예동열 목사라는 사람이 이제 서기로 하기로 해서 저희들이 임시로 결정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명단 달라 하니까 그날 명단을 줬는데 그 명단의 내용을 보면서 제가 충격을 좀 받았어요. 그래서 총회장한테 직접 전화를 해서 명단 바꿀 수 없냐, 몇 명이라도 좀 바꿔주면 좋겠다. 그랬더니만 못 바꾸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관적입니다. 학교를 사랑하는 마음과 또 이사로서 그동안에 4년 동안 여러 많은 분들이 애써서 여기까지 왔고, 저도 제가 늘 비토그룹에 있었는지 몰라도 나름대로 학교 사랑하는 마음으로 참석을 했어요. 열심히. 그런데 이건 아니다라고는 마음이 강하게 들어갔고, 이제 제가 사임을 했고, 사임하기 전에 먼저 총회 측 위원이 제가 뭐라 그랬더니만 사임을 먼저 했어요. 한 사람이. 제가 사임을 했더니만 우리 장로님, 우리 이재영 이사님도 사임을 했고, 그 관계 속에서 이제 우리 만들어야 되니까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 유명열 이사님을 또 그다음에 김관선 목사 추천이 합리적이냐 아니적이냐 또 논쟁도 좀 있습니다. 이사가 아닌 분이 추천된 게. 그러면서 제가 평의회에다가 설득한 거는 명단이 올라온다고 다 찍는 거 아니다. 그랬더니만 이제 성명서를 자기네들이 그렇게 내겠다라고 해서 성명서 나온 거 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는 제가 누가 어떻다 어떻다라는 말씀은 드리지 않지만 우리가 신중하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추천위원장 했던 사람 입장에서
보도 지금 나오는 거거든.
예,
보도 좀.
예.
우리 김기철 이사님이 예,
잘 투표하시자는 말씀입니다.
그렇죠.
발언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오늘 사실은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취재 좀 더 해주시죠.
예.
예, 이제 조금 예, 양해를 구해
사실상 지금 그 얘기가 나온 거거든.
이제 취재진은 잠깐.
예.
좋은신문TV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